어삼쉬사 수학 일 삼십팔 페이지 오십칠 번입니다. 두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자, 저거 보고 대충 분석을 좀 해놔야 돼. 에프엑스라는 애는 로그 이의 x라는 애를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행 이동시킨 거. 지엑스는 로그 이에 한번 거치고 가야 되죠. 마이너스 x지, 마이너스 x. 그러니까 로그 이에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마이너스에 x 마이너스 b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이 상태야. 그럼 얘는 얘를 x축으로 얼만큼, x축으로 b만큼 평행 이동시킨 애라고 보면 된다. 이해되겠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얘 그래프를 대략적으로 그려보면 얘는 이렇게 생겼고 x축으로 a만큼 평행 이동했다는데 a가 지금 얼마인지를 모르지. 그러면은 뭐 대충 이런, 이런 식으로 오른쪽, 오른쪽으로 갔다고 칠까? 오른쪽으로 갔다고 치자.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이동했을 건데 그럼 뭐가 달라지냐면 점근선이 달라져요. 점근선이. 지금은 점근선이 y축이었단 말이야. 한마디로 x는 영이 점근선이었단 말이야. 그럼 지금은 뭐가 되냐? x는 a가 됩니다. 맞죠? 왼쪽으로 이동한다고 달라지나? 아니, 똑같아. a가 음수면 a가 음수인 대로 x는 a고 a가 양수면 양수인 대로 x는 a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얘도 이제 나왔죠? 그럼 로그 이의 마이너스 x니까 y축 대칭한 그래프. 그럼 얘는 이렇게 생겼을 거란 말이야, 원래는. 근데 b만큼 이동했대. 얘는 또 내 맘대로 왼쪽으로 이동했다고 해볼까? 그러면은 이렇게 이동했다고 치면 되잖아. 점근선만 달라지는 거야. 이 점근선이 x는 b인 거죠. 따라왔죠? 자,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어... 아, 이제 그림을 제대로 해야지. 가. 가를 해석해볼게. 가를 해석하면은 지엑스의 점근선이, 점근선이 뭘 지난대? 에프엑스와 x축의 교점을 지난다. 그럼 이 그림 두 개가 지금 틀렸다는 거 알겠지? 그림이 틀렸지? 그런데도 그럼 누가 맞는 건데? 이게 맞는 거야? 이게 맞는 거야? 누가 틀린 거야? 알 수 없잖아. 그럼 내 맘대로 정하면 돼. B도 오른쪽으로 간 거라고 치자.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있었는데 얘가 요, 여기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갔다고 쳐보자. 이, 이렇게 왼쪽으로 간 게 아니라 오른쪽으로 갔다고 쳐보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겠어? 점근선이 이걸 지난다는 얘기잖아. 이거잖아, 이거. 점근선이 요만큼이잖아. 그러면 얘가 요렇게 와야 되는 겁니다. 요렇게, 요런 식으로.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된 거지? 네. 그럼 봐봐. 여기에 x좌표가 얼마인지를 보면 되는 거잖아. 요 x좌표는 얼마입니까? 저희가 그 일이 돼야 영이거든. A 되면 안 돼. A 되면은 저 영이면서 진수 조건을 무시하게 돼버려. 그지? 그래서 얘가 얼마가 되는 겁니까? A 플러스 일, 영 맞습니까? 이해돼? 일이 남아야 영이거든. 이해되겠어? 여기서 뭔지 알게 됐어. B는 A 플러스 이. 맞죠? 이해됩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나로 가봅시다. 자, 나로 가면은 에프엑스랑 지엑스의 교점이 있대. 교점. 지금 이렇게 내려가는데 파란색도 이렇게 내려오면서 어딘가 만나겠지 뭐. 어딘가에서 이렇게 만나나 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그것의 x좌표가 이분의 칠이다. x좌표가 이분의 칠이다 라는 것은 f에다가 이분의 칠 넣은 것과 g에다가 이분의 칠 넣은 값이 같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맞잖아. 만났잖아, 여기서. 여기 땡땡땡 해서 이분의 칠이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음. f에 이분의 칠을 넣어보자. 그러면은 저, 저 식에다가 넣으면 되니까 로그에 이에 이분의 칠 마이너스 a. 그 다음 얘는 로그에 이에 b 마이너스 이분의 칠. 따라왔습니까? 여기까지 됐어? 근데 조금 전에 b가 뭐라고 했어? a 플러스 이라고 했잖아. a 플러스 이. 이렇게. 그럼 로그 이에 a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니까 a 마이너스 저 이분의 오입니까? 따라왔습니까? 그러면 얘랑 얘가 같단 얘기니까 얘랑 얘가 같단 얘기잖아. 그럼 이분의 칠 마이너스 a가 a 마이너스 이분의 오, 이거 이쪽으로 넘겨 이 에이, 이거 이쪽으로 넘겨 이분의 십이 육, a가 삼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겁니다. 따라왔습니까? 그럼 아까 뭐라고 했어? b가 a 플러스 일이라며. 이거 b는 사네. 됐나? 이런 거야. 근데 두 개 곱해달라는데 답은 십이. 이해되겠어?